안녕하세요. 알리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오늘은 애니메이션 쁘띠투스브 강의 스크립트를 같이 읽어 볼 건데요. 저작권 문제를 고려해서 제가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면서 스크립트의 내용을 공부하고 그런 다음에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서 해당 영상을 시청하면서 듣기 연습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기는 상황 설명하는 나레이션 부분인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petit douce b r u n s l è v e tout. don't la mejong a de petit douce b r u n devine qui s l è v e tout ce matin, c'est petit douce b r u n 우 h u 가 곰이란 단어예요. 그래서 petit douce b r u n 그럼 갈색 아기 곰 정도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주인공 이름이라 사실은 번역할 필요가 없겠지만, 이름이 좀 기니까 제가 번역해서 그렇게 부를게요. 어쨌든, p e t 스브 d o u e 슬레브 또, 슬레프, 슬르베 일어나다 동사의 현재형이죠. 그래서, 갈색 아기곰은 일찍 일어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덩남해 종도 petit d 갈색 아기곰이 집에서 드비네 하면, 드비네, 알아맞추다 동사의 2인칭 부의 명령형이에요. 알아맞춰 보세요. 끼 슬레브 또, 수마땅수마땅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에 누가 일찍 일어났는지 알아맞혀 보세요. 세 p e t 그건 갈색 아기 곰입니다. 한번 다시 읽어 볼게요. Petit d o u 브 ce bras e l 스 v e t 비네 d a n 브 a m a 세 o n de p 갈색 아기 곰이 엄마 아빠가 자고 있는 안방으로 갑니다. Papa, Maman, je s 마모, 주스 헤베이에. 헤베이에는 잠에서 깬 이라는 형용사예요. 주스 헤베이에. 엄마, 아빠, 나잠 깼어. 아놈, 푸티뚜스. 아, 안 돼. 아기고마. 일레, 복구, 토, 토. 일레, 또 하면 시간이 이른 시간이다 라는 얘긴데 토가 붙어 있으니까 너무 이른 시간이야. 그런데 그 앞에 복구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은 너무 너무 이른 시간이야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va d e c o u c h e tout de suite. va는 알레 동사의 2인칭 뒤에 해당하는 명령형이고요. 뒤 v 파에 있던 s가 명령문이 되면서 탈락한 거고요. 알레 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러 가다의 의미가 되고요. te c o u c h e 는 se c o u c h e 동사예요. 자려고 눕다라는 의미예요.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고 해도, 대명동사가 올 때는 그 대명사 부분은 인칭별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한테 지금 명령하는 거니까 쓰가 아니라 뜨로 바뀐 거예요. Fat to cush 곧바로 곧장 자러 가. 얼른 자러 가. 의 의미가 됩니다. 에탄 la lumière. 에탄 la l u m i è 에탄. 에 동사예요. 불이나 전등이나 TV 같은 걸 끄다라는 의미죠. 라이미에 가면 빛 혹은 전등, 불빛 이런 의미입니다. 에따 라유미에 불 꺼. 일레 복크토토 파트 쿠셰투트시트 에따 라유미에 자기 방으로 돌아온 아기곰이 장난감으로 뭘 만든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후알라 voilà, 휀니자 끝났다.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로 가면서 "papa, maman, venez voir mon château" 이렇게 말합니다. "venez voir" venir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머머 하러 오다" "voir"는 보다가 되겠죠? 그래서 아빠 엄마 몽슈아도 내 성을 보러 오세요. "Voilà fini, papa, maman, venez voir mon château." La prochaine fois que tu viens nous réveiller, petite douce, je vais vraiment me fâcher. La prochaine fois que 하면, 다음번에 뭐뭐 ~~하면 이런 의미가 되고요. Tu viens nous réveiller. venir 동사원형 또 나왔네요. 뭐뭐 ~~하러 오다. Réveiller quelqu'un 하면, 누구누구를 깨우다. 그래서 다음번에 네가 우리를 깨우러 오면 petit tous, je vais vraiment me fâcher. a l l e 래 동사원형 또 나왔죠. 뭐뭐 ~~할 거다. Vraiment, 진짜로, me fâcher, se fâcher, 화를 내다. 동사죠. c ça, genre, je vais vraiment me fâcher. Dégage, g e n La prochaine fois que tu viens nous réveiller, petit tous, je vais vraiment me fâcher. Mais vous, vous dormez toujours, et puis moi, je m'ennuie. Mais vous, grande, on m'a pas, on m'a pas, non, d o r o m i r donc ça, g toujours, toujours, 늘 언제나 하는 의미도 있지만, 여전히 계속해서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엄마, 아빠는 계속 잠을 자고 있고, 에 puis, 그리고 또, 혹은 게다가, 게다가 나, 나는, 슝슝썽썩이슝 지루하다, 심심하다, 동사죠. 어, 게다가, 나는 심심해. 메부부 s vous, o u s 에삐모 i s moi, 안방에서 나온 아기 곰이 뭔가 생각난 듯한 표정으로 부엌으로 가서 냉장고를 열고 오렌지 주스를 꺼내려다가 이렇게 다 엎지르게 되는데요. 이 소리를 듣고 아빠 곰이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메 끄스 빠스틸 뺏띠토스 아니 무슨 일이야 아기 곰 끄스 빠스틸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라는 의미인데요. 이 문장의 구조를 잠깐 살펴보면요. 스파스의 동사는 일어나다, 발생하다 라는 의미의 동사인데, 이 동사는 예를 들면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을 할 때, 일스파스, 네쇼제, 텅주 같은 구조로 많이 쓰입니다. 물론, 네쇼제, 텅주, 스파스 이렇게 쓰일 수도 있지만, 진짜 주어를 뒤로 보내고 가짜 주어 일을 앞에다 두는 이런 방식으로 자주 쓰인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이런 구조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라고 바꾸려면, 대소제덩주 대신에 의문사, 무엇에 해당하는 의문사, 끌을 문장 앞에다 두고요. 그 다음에 스파세란 동사를 놓고, 그런 다음에 가짜 주어 이를 동사 뒤로 보내게 되겠죠. 그러면 모음 충돌이 일어나서 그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중간에 때를 집어넣으면 이런 문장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 스파스틸. 그 스파스틸 뿌티 도스. Je voulais vous faire plaisir. Alors j'ai tout préparé pour le petit-déjeuner et puis je voulais vouloir le 동사의 반과거죠. 나는 뭐뭐 하고 싶었어요. vous faire plaisir. faire plaisir à quelqu'un 그러면 누구누구를 기쁘게 하다라는 의미니까 나는 엄마 아빠를 당신들을 기쁘게 하고 싶었어요. Alors, 그래서 j'ai tout préparé 내가 모든 걸 준비했어요. Pour, le petit déjeuner, Atim Shixallian. On m'a paré qui pouga gochipoco, Creson, Nega, i m Shixallian, 모든 걸 준비했어요. Et puis, grandier. a m n s h i l e l e o Jubelebou s faire plaisir. a l o r s j a i t o u t préparé pour le petit déjeuner, et puis. Ce n'est pas grave, petit tous. grave하다라는 건 심각한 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넷바, grave하면 이거 별거 아닌 거야. 큰일 난거 아니야. 알레, va voir maman. 알레, 알레는 알레 동사에서 나온 건데요. 상대방의 행동을 재촉할 때 하는 말인 거예요. 자, 얼른. va voir, 보러 가, maman, 엄마를. 자, 얼른, 엄마 보러 가. 알레, va voir maman. moi, je vais arranger ça. 아콩지 한다라는 건 해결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해결할게. Snep par crabe petits tous. Allez, favor maman. Moi, je vais à Rongeça. Allez, viens vite réchauffer mon petit b r a i n de chérie. Allez, ta 얼른 viens vite réchauffer. 뿐이를 동사 원형 또 나왔네요. 뭐뭐 하러 오다. v i t e 는 빨리죠. 두 해쇼페 해쇼페는대우다 따뜻하게 하다 라는 동사인데 쓰해쇼페하고 대명 동사가 되면 자신을, 자신의 몸을 따뜻하게 하다, 몸을 녹이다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얼른 몸 녹이러 와. 몽, 쁘띠, 브라, 두, 쉐리 몽, 쉐리 사이에 쁘띠, 브두 이런 형용사들을 집어 넣은 거예요. 두라는 건 부드러운 뭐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Mon cheri, ma cheri 이거는 연인들, 부부 지간에 자기야 하고 부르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부모가 자식을 부를 때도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Mon petit b r a n d u c h e r i 빨리 발음을 하면 뿌띠가 띠 petit 이런 식으로 들려요. Mon petit b r a n d u c h e r i 이렇게 들릴 겁니다. Allez, viens vite réchauffer mon petit b r a n d u c h e r i 여기는 다시 나레이션 부분인데요. 한번 읽어 볼게요. petit ou ce b r i s'est l e b é très t t a u j u d h u s'est levé 하면, s'est levé, 일어나다의 복합 과거가 되죠. 그래서 갈색 아기 곰이 오늘 매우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Maintenant que tout le monde est h e a v y petit ou ce b r i s'est rendormi. Maintenant que 하면, m o 인 지금이라는 의미입니다. 둘루몽대 해베이에 모두가 깨어 있는 지금 빼띠투스브가 쎄헝도후미 갈색 아기곰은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쓰헝도후미 그 다시 잠들다의 과거 시제 복합 과거는 쎄헝도후미 이런 형태가 되겠죠. 도후미 흐 이건 그냥 자는 거고요. 썽도후미 그 이건 잠이 들다 라는 의미고요. 여기에 에흐가 추가돼서 쓰헝도후미 그 이렇게 되면 다시 잠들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한 번만 다시 읽어 볼게요. Petit d o u x brun, c'est le betret t aujourd'hui. Maintenant que tout le monde est réveillé, petit d o u x brun, c'est r o n d e u m i 이 에피소드는 이렇게 끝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m e r c i à tous, à très bientôt.